안녕하세요. 절대성 TV 문상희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인간이 존엄한 존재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왜 인간이 존엄한가요? 그 근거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하면 답하기 쉽지 않죠. 뉴스에서 살인사건 보도가 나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안타까워하고 반인륜적이라고 분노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다양한 채소, 나물 또는 과일 또는 물고기, 닭, 돼지, 소 등의 이런 동물과 식물들을 어때요? 잡아서 또는 길러서 또 죽여서 음식을 맛있게 만들어 가지고 식탁에 올려놓고 즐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인간은 죽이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하게 되면 명확한 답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원숭이가 진화해서 인간이 되었다는 진화론의 시각에서는 인간이 동물과 달리 존엄하다는 근거를 찾아내기가 쉽지 않지요. 그렇다면 창조론적인 시각에서 본다면 인간이 존엄하다고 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아무리 세상이 복잡하고 다양해도 자세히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질서적인 체계의 구조가 있고 또는 모양 또는 형태, 꼴 또는 성질 이런 등등의 설계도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존재들의 그런 위계 질서를 도표로 이렇게 쫙 이렇게 표시해 보면 광물에서부터 식물, 동물, 인간에 이르기까지 그 범주가 다른 영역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질서가 있다는 것은 바로 설계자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현실 세계에서 신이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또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며 또는 동물과 식물, 광물이 할 수 있는 일의 영역이 분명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이 우주 세계의 은하계도 수천억 개가 존재하는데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질서정연하게 운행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만이 설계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볼 수 있죠. 진화론자들이 말하듯이 우연히 저절로 질서가 서게 되는 일은 없기 때문입니다. 신이 창조한 창조세계의 모든 존재는 설계자, 창조주를 닮아서 아주 똑같은 공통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존재하는 존재 세계는 서로서로 닮기 법칙에 의해서 닮아서 존재한다. 이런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닮기 법칙이 뭐냐 하면 바로 콩 심은 데서 콩 나고 팥 심은 데서 팥 난다. 이런 법칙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부모가 아이를 낳게 되면 그 부모를 그대로 닮아서 태어나는 그 자녀를 붕어빵처럼 닮아서 태어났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바로 닮기 법칙이라는 존재 세계에 번식하는 모든 그렇게 생명들은 씨를 만들어낸 어떤 모체, 그 모체를 그대로 닮아서 번식하는 그런 법칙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닮아서 모든 광물 세계, 식물 세계, 동물 세계, 인간 세계도 보이는 체가 있지만 또 우리가 볼 수 없는, 보이지 않는 어떤 무형의 기능이 있고 어떤 작용이 있고 성질이 있고 능력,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광물에 있어서 산소와 수소가 만나서 H2O의 그 물이 되지 않습니까? 그 분자 구조가 H2O, 그것은 어떤 보이지 않는 물리화학적인 작용이 있다는 것이죠. 식물은 광물이 갖고 있는 물리화학적인 작용과 원자, 분자로 구성되어 있으나 광물이 갖고 있지 않은 보이지 않는 생명이 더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는 세포와 조직, 그리고 구조, 그리고 형태를 더 갖고 있습니다. 생명이 무엇인가 하면 생명체 속에 잠재되어 있는 의식을 말합니다. 생명은 생존할 수 있고 또 번식할 수 있고 또 발전을 향하는 어떤 목적성과 또는 방향성이 분명히 지니고 있습니다. 식물의 이렇게 변화, 모든 나무들이 이렇게 자랄 만큼 자라면 더 이상 막 전보산대처럼 쭉쭉쭉쭉 커나가질 않잖아요. 그렇죠? 또 사과 열매도 과수원에서 길러보면 커질 만큼 커지면 수박처럼 무한정 마냥 커지지 않잖아요. 그런 작용이 각 생명체마다 스스로 통제하면서 자율적으로 각 생명체의 성장과 발전을 주관하면서 자라나기 때문입니다. 동물에는 식물의 차원보다 더 높은 동물 특유의 보이지 않는 본능적 성질과 보이는 감각기관이나 신경조직 등이 있습니다.
동물도 역시 광물 차원의 작용과 보이는 원자 분자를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식물 차원 그런 것들을 갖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인간은 어떻게 존재하나요? 인간은 동물의 차원보다 아주 더 높은 특유한 보이지 않는 그 기능과 보이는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인간에 있는 동물 차원의 무형적인 작용이나 또는 어떤 기능 또는 그것만의 특별한 능력 이런 것 등을 무엇이라고 용어를 말할 수 있나 하면 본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영체 또 마음은 바로 우리는 그것을 영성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동물과 달리 이렇게 직립형으로 두 발로 땅을 딛고 걷습니다. 그리고 머리는 하늘과 맞닿아가지고 인간 한 사람의 몸에는 하늘과 땅을 하나로 이렇게 이을 수 있는 영성이 있고 본능성, 이 두 마음을 지닌 이중적 마음의 존재로 우리는 지음받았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동물은 이렇게 될 수 없는데 인간만이 천지인의 존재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러한 근거에서 바로 인간의 존엄성이 아주 완연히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이 바로 동물과 차별되는, 즉 구별되는 그런 인간의 존엄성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